안녕하세요. 우주의 경계 너머입니다. 우주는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극한의 환경을 가진 공간입니다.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온과 초고온이 공존하는 환경, 강력한 우주 방사선과 치명적인 태양풍이 끊임없이 퍼지는 곳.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 생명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생명체는 지구의 온화한 환경에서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생명체들은 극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몇몇 생명체들은 우주에서도 생존할 가능성이 있으며 심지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행성에서도 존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우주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체 top 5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생명체들이 얼마나 극한의 환경을 견딜 수 있는지, 그리고 우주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있는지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체 곰벌레. 우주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체를 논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곰벌레입니다. 곰벌레는 현존하는 생명체 중 가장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이는 약 0.1mm에서 1mm 정도로 매우 작지만 생존력만큼은 지구 최강이라 불릴 만합니다. 이 작은 생명체는 단순한 미생물이 아니라 다세포 생물이며 놀랍게도 완전히 건조된 상태에서도 수년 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물이 없는 상태에서 DNA를 분해하는 강력한 방사선을 맞아도 살아남고 나중에 물을 흡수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실제로 곰벌레가 우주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2007년 유럽 우주국 ESA는 곰벌레를 우주 공간으로 보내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곰벌레는 완전한 진공 상태와 강력한 태양 방사선을 그대로 맞으면서도 살아남았으며 일부 개체는 심지어 지구로 돌아온 후 번식까지 성공했습니다. 이 실험은 곰벌레가 단순히 극한 환경에 강한 생명체가 아니라 실제로 우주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생명체라는 점을 입증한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 생명체 방선균. 방사선은 DNA를 파괴하고 생명체를 죽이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박테리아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데이노코커스 라디오두란스는 방사선 저항 박테리아라고 불리며 지구에서 가장 방사선에 강한 생명체 중 하나입니다. 이 박테리아는 일반적인 생명체의 수천 배에 달하는 방사선을 맞아도 살아남습니다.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일부러 DNA를 조각내도 스스로 복구하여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NASA와 여러 과학자들은 이 박테리아가 화성이나 유로파 같은 환경에서도 생존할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이 가득한 우주 공간에서도 장기간 생존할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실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우주 환경에서 장기간 생존할 수 있다면 외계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생명체 황산을 마시는 미생물. 우리는 생명체가 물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지구에는 황산 속에서도 살아남는 미생물이 존재합니다. 이 미생물들은 산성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미생물들은 황산과 금속을 직접 분해하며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지구의 광산, 유황가스가 나오는 호수에서 발견됩니다. 이 미생물들이 흥미로운 이유는 금성의 대기에는 90% 이상의 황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금성의 구름 속에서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미생물이 살아가고 있다면 금성은 지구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생명체를 품고 있는 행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생명체, 메탄을 먹고 사는 미생물. 토성의 위성 타이탄 표면에 액체 상태의 메탄과 에탄으로 이루어진 바다가 존재하는 곳입니다. 지구에서는 메탄이 대기 중에 존재하는 기체이지만 타이탄에서는 너무 온도가 낮아 액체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메탄을 기반으로 살아가는 생명체가 있을 수도 있을까요? 실제로 지구에는 메탄을 분해하며 살아가는 미생물이 존재합니다. 이 미생물들은 산소 없이도 생존하며 메탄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타이탄의 환경은 지구와 매우 다르지만 만약 이와 유사한 생명체가 타이탄에 존재한다면 지구와 전혀 다른 형태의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중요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생명체, 크립토비오시스 생명체. 크립토비오시스는 완전히 생명활동을 멈추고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물, 산소, 에너지가 없어도 죽지 않는 상태입니다. 곰벌레가 이 능력을 가졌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지만 이 능력을 가진 다른 생명체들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네마토드 선충은 시베리아의 영구동토층에서 발견된 개체가 약 4만 년 동안 얼어있다가 해동 후 다시 살아난 사례가 있습니다. 이 능력을 가진 생명체들은 지구뿐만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도 오랜 시간 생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주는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극한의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곰벌레, 방선균, 초산성 미생물, 메탄 기반 미생물, 크립토비오시스 생명체 같은 존재들은 우주에서도 생존할 가능성이 있는 생명체들입니다. 만약 이런 생명체들이 지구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도 발견된다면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주의 경계를 넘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